아니 뭐 뒤늦게 오셔가지고 얄미하게.
자, 요번 게임은 홍팀이 6, 승이 6이고 청팀은 승이 3입니다. 그래서 홍팀 승하겠습니다.
아유, 저기 청팀은, 아니 홍팀은 여기 라면 있죠? 왕라면이야. 작년에는 조그만 거 사발라면이었는데 올해는 더 커졌어요. 하나씩 가져가세요. 네, 한 박스씩. 네, 다 누구나 먹는 거니까. 지금 가져갈까? 사진 찍었죠, 아까? 여기서 사진 찍었죠? 그럼 다 가져. 누가요? 예, 예, 그래. 아, 그러니까 우리 단체 사진 한번 찍게요.
어.
아니, 저기 가져가. 그 홍팀 라면 한 박스 차에 갖다 넣어놔요. 홍팀 하나씩 라면 하나씩 가져가서 내가 딱 맞게 샀는데 하나씩 나눠줘. 나도 이거 타고 싶었는데.
아, 그 두 개 갖고 와야지. 아, 그거 이따가 저기 건드려. 여보, 이거 건드럼님 차에 이거 건드럼님 하나 주게.
어딘데?
아니야, 언니가.
저 차가 지금 나야지 차 키 들어가야지.
챙겨요 지금. 여기 부족하신 분 라면 딱 맞게 샀는데. 아니 저기 그래, 영준 씨도 줘.
조끼 벗어, 조끼 벗어.
그리고요 이것도 하나씩 나눠주세요. 이거 목에다 걸어.
조끼.
이거 목에다 걸고 사진 한번 다시 찍어요. 우리 늦게 오신 분도 계시니까.
조끼 벗어, 조끼.
아, 이거 다 나눠.
내년에 써야지. 내년에 써야지, 조끼.
청팀 혼팀 필요 없이 그냥 하나씩 아무거나. 이거 타월 좀 나눠주세요. 이 타월도 색깔이 붉은색하고 이렇게 청색이니까 그냥 이제 게임 끝났으니까 아무거나 줘.
아, 끝났어?
옷 줘, 옷 줘, 옷 줘. 옷 줘, 옷 줘.
네, 그리고 우리 타월 까가지고 목에다 걸고 우리 단체 사진 한번 또, 어?
수건은 머리에
목에다 걸고.
목에다 걸고.
아무거나 가져가요. 다 끝났으니까 게임은. 다 가져. 남을 거예요. 아마 여기 시영 씨랑 줘야 되니까 다 가져가지 말고 인원수만 줘요. 안 오신 분도 줘야 되니까. 남으면 이쪽으로 갖다 놔.
아, 여기서 갖고 오는 거야?
타월을 한 개씩만 가져가세요.
또 갖다 놔야 돼? 아, 머리 아파 이거.
타월이 남아야 되거든. 거기도 하나 있죠? 자기 가방에다.
어. 나 수건 줘.
저기 나도 수건 하나 있어야 돼. 그 남은 거 줘. 아는 사람 줘.
빨간 거네? 나 파란 거 하나 줘.
하나씩만 가져가.
파란 거.
파란 거. 이거 하나씩 빨간 거.
이거 빨간 거야?
아니,
어우, 목소리 좋네.
저거, 이거 안경 저기 놔둬놨어.
아니, 저기 영진 씨인가?
가져갔는데 다?
나
노래 따라 그래요.
이거 해.
뭐 사우나 가는 거야? 이거 다 매워? 다 같이 사우나 가냐고.
여기 온천 있나 봐. 온천 있어요?
노천탕 여기 있잖아. 이거는 뭐야? 이거야?